화성시는 이러한 급속한 사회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아이들이 준비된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더 나은 교육 환경 조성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계를 넘어 모두의 미래를 여는 행복한 화성. 화성혁신교육지구는 아이들이 상상하고 도전하고 꿈을 펼칠 수 있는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지난 2012년부터 경기도 교육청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 화성 창의지성 교육도시 교육지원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2016년부터 시작한 화성혁신교육지구 시즌2에서는 화성시 169개교를 대상으로 온마을 교육 거버넌스 구축 및 학교 안과 밖의 배움이 연결되는 학생 중심의 마을 교육 생태계 확대를 통해 교육의 균형적 발전 도모 및 교육 격차를 해소하여 왔습니다. 2021년부터 2022년까지 화성혁신교육지구 시즌3에서는 화성시 179개교를 대상으로 학교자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과정의 다양화, 특성화 지원, 지속 발전 가능한 지역 교육체제 구축, 학교와 마을의 협력을 통한 지역 교육 공동체 구축, 교육 대전환을 대비한 미래교육 기반 조성을 통해 모두가 행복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첫 번째 노력은 교육 거버넌스를 통한 교육자치 실현입니다. 지역사회의 인적, 물적 교육 자원을 발굴하여 학교와 연계하고 지역과 학교가 마을 교육 공동체로 연계되는 허브 기능 및 지원 역할 확대를 위해 화성교육협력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에 대한 학부모의 관심과 참여를 높여 학부모와 학교, 학교와 지역사회로 이어지는 교육 환경의 조성과 학부모 스터디 수료 후 교육기부와 연계로 지속 가능한 지역교육 지원체계 구축을 위해 주제별 학부모 스터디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 기획위원회를 구성, 학생이 기획, 운영하는 학생 주도의 축제 운영을 통해 학생들의 꿈과 끼를 발현하고 도전 정신을 고취하는 화성 학생 동아리 축제를 통해 지역 주민과 함께 소통, 공감하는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노력은 온마을 교육협력을 통한 혁신교육 생태계 강화입니다. 다양한 지역 교육 자원을 활용, 체계화된 지원 시스템으로 공교육의 경쟁력을 높이고 교육 기부자들의 재능기부 활동을 통해 나눔과 배려의 문화를 형성하는 마을 교육 기부 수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문화예술교육 공연은 예술 공연을 접하기 어려운 학생들에게 다양한 예술을 체계적으로 접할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지성, 인성, 감성의 균형 있는 교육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화성시의 역사, 문화, 생태, 환경 등의 자연 환경을 활용, 초등학교 3, 4학년 교육과정과 연계한 체험학습을 지원하는 다같이 화성탐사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노력은 지역 특색 미래교육체제 구축입니다. 청소년들이 사회의 현안을 찾고 해결을 위한 자료조사, 정책 제안, 실천활동 등의 사회참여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문제 해결력을 키우며 미래사회의 청년활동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 조성을 위해 학생 NGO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교 인문학 아카데미는 관내 29개 고등학교 전체를 대상으로 학교에서 준비하기 힘든 인문학 강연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다양한 분야의 인문학 강연을 통해 학생들의 공감적 이해 능력, 인지 능력을 키워 삶의 의미와 가치 정립에 도움을 주기 위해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을 대상으로 실과교육과정의 소프트웨어 교육 내실화를 위해 지원하는 사업으로 코딩 교육 환경이 열악한 농촌 지역, 외곽 지역을 우선 지원하여 균형 있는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찾아가는 코딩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성 마을교육과정 운영은 마을에 관한 내용을 수업 주제로 정하여 조사하고 토론하며 현안 해결을 위한 캠페인 활동, 홍보물 제작 등의 마을을 위한 프로젝트 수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학교 교육과정의 다양하고 전문성 있는 수업을 위해 지역의 전공자, 해당 분야의 경력자로 강사 인력풀을 구축하여 화성시 관내 학교의 공교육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학교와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행복한 화성혁신교육지구 구현을 통해 아이들이 상상하고 도전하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화성혁신교육지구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화성혁신교육지구는 2023년부터 화성미래교육협력지구로 명칭을 바꿔 진행합니다.